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입사일자와 주민등록번호를 이용을 해서 생년월일, 근무경력, 나이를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사용하려고 하는 함수는 left, right, mid라는 함수고요. 자, 만약에 어, left라고 하면 어, 어떤 자료 중에서 왼쪽에 있는 몇 글자를 뽑아내는 함수고, 라이트는 오른쪽에 있는 몇 글자, 미드는 어떤 자료 중에서 몇 번째부터 몇 글자를 뽑아낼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자료가 있는데, 자, 요것 중에서 왼쪽에 있는 한 글자 일을 뽑아내고 싶다면 는 하고 나서 left라고 하고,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컴마 일이라고 입력을 하고 하면 하거나 아니면 컴마 일은 사실은 생략해도 돼요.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 여기 왼쪽에 있는 한 글자인 일이 나와집니다. 그죠? 근데 나는 왼쪽에 있는 두 글자 일, 이를 뽑아내고 싶다. 그럼 이때 컴마 이라고 하게 되면 일, 이가 이렇게 뽑아지게 됩니다. 그죠? 자, 맨 마지막에 있는 육을 뽑아내고 싶다. 그러면 라이트라고 하고 나서 일, 이, 삼, 사, 오, 육을 선택만 하고 엔터 치면 맨 마지막 글자인 육이 뽑아지는데 반해서 나는 오른쪽에 있는 세 글자 사, 오, 육을 뽑아내고 싶다. 그럼 여기 뒤에다가 컴마 삼이라고 하면 세 글자 사, 오, 육이 이렇게 뽑아지게 됩니다. 반면에 미드는 어, 어떤 자료 중에서 컴마 여기 start num이라고 하는 게 몇 번째부터 시작해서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콤마 삼이라고 하면 두 번째 자리에서부터 세 글자를 뽑아내니까 이, 삼, 사라는 글자가 나오게 될 거고요. 만약에 삼, 사를 뽑아내고 싶다면 세 번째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두 글자를 뽑아내야지 삼, 사가 되겠죠. 그래서 삼, 이라고 하면 삼, 사가 이렇게 나와지게 될 겁니다. 자, 요걸 이용을 해서 이제 생년월일을 구해 줄 건데, 생년월일 구할 때는 주민등록번호의 앞에 있는 여섯 자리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는 left라고 하고 주민등록번호를 선택을 하고 컴마 육이라고 하면 여기 왼쪽에 있는 여섯 글자가 뽑아지면서 구이공육이일이라고 하는 생년월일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자, 요게 지금은 수식으로 걸려져 있는데 이 식으로, 자, 요거 식으로 걸려 있는지 확인을 할 때 여기 수식 입력줄 여기를 확인을 했을 때 여기가 식이 적혀져 있으면 여기는 식으로 적혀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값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복사를 해서 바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여기 두 번째에 있는 값으로 붙여넣기, 여기 값이라고 하는 거 요거 선택을 해주시면 여기 값 요거 선택해 주시면 얘가 이제 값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수식이 없어지고 구이공육이일이라는 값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자, 요 상태에서 자, 요 자료들을 날짜로 바꿀 때 요 생년월일을 쭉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메뉴 줄에 있는 데이터로 가서 데이터로 가서 텍스트 나누기라는 거를 선택을 해서 다음 다음 해서 여기서 날짜로 선택을 하고 마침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방금 이 자, 값이 날짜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천일 년 십일월 십구일, 이천이 년 사월 이십사일 이렇게 날짜로 바뀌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근무 경력을 구할 때는 올해 연도에서 입사 일자를 빼게 되면 근무 경력이 구해질 건데, 자, 요때 today라는 함수가 있는데 today는 현재 날짜를 어, 날짜 서식으로 바꿔주는 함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today 하고 나서 엔터를 치면 오늘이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이니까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이라고 나오는데 요거를 내일 열어보면 이십사 년 팔월 일일로 바뀌어 있고 일 년 후에 열어보면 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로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today라고 하는 거는 엑셀 파일을 여는 날짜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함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뽑아내게 되면 올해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내년에 파일을 열면 내년 연도인 이천이십오 년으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연도를 구하는 함수가 year라는 함수고요. year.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가 today라고 하고, 그리고 자, year 할 때 가로 하나 열었고 today 할 때 가로 하나 열었으니까 여기다가 가로 두 개를 닫고 엔터를 치게 되면 올해 연도인 이천이십사 년이 될 겁니다. 요렇게 해놓으시면 내년에 이 엑셀 파일을 열어보면 자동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으로 변경이 되어져 있어요.
자, 여기서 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입사 연도를 뺄 거니까 연도니까 다시 year라고 하고요. 그러고 나서 입사일자를 찍어주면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오늘의 연도에서 입사일자의 연도를 빼니까 근무 경력이 계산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경력이 나올 거고, 이 year 함수, 날짜 관련 함수를 쓰게 되면 기본적으로 얘가 날짜로 나오는데 근무 경력은 숫자니까 여기서 숫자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밑으로 채우기를 하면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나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올해 연도에서 네, 그 태어난 연도, 출생 연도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는 하고 나서 year 해서 올해 연도 구할 거니까 today 하고요. 자, 여기 가로를 두 개 열었으니까 가로 두 개를 닫고 엔터를 치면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나올 겁니다. 이 닫는 가로는 안 닫고 엔터를 치게 되면 요런 메시지가 뜨는데 가로 개수가 맞지 않으면 요런 메시지가 뜨거든요. 이때 그냥 엔터를 치거나 예 눌러주시면 네, 가로를 엑셀이 알아서 보정을 해서 닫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생년, 출생 연도를 빼면 되니까 또 빼기 해가지고 year라고 하고요. 그리고 생년월일을 선택을 해주면 네, 요런 식으로. 그래서 어, 올해 연, 그 오늘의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게 되면 나이가 계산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나이가 계산이 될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숫자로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나이가 계산이 되어질 겁니다. 그 다음 요거 뒤에다가는 나이와 경력을 이런 식으로 표시하고 싶어요. 이때는 나이 삼십이라고 입력을 하고 가로 열고 경력 십이 년 십이라고 입력을 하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 네, 서른두 살에 뭐 경력은 십이 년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밑에는 컨트롤 E를 눌러 가지고 빠른 채우기를 하게 되면 네, 삼십삼 세에 근무 경력은 칠 년이고 삼십구 세에 근무 경력은 십사 년 이렇게 나와지겠죠. 그죠? 그래서 빠른 채우기는 어떤 패턴이 있을 때 그 패턴을 조금 빨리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빠른 채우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나이도 나와 있고 경력도 나와 있는데 요거 두 개를 합칠 때 가로로 합치고 싶다. 그러면 하나의 자료만 이렇게 놓고 나서 컨트롤 E를 눌러주시면 컨트롤 E가 빠른 채우기고요. 이렇게 하시면 나이와 경력을 좀 빨리 구하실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번에는 입사일자와 주민등록번호를 이용을 해서 생년월일, 근무경력, 나이 뭐 이런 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